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이천십칠 년 로드마스터를 구입을 한 창원에 사는 상현입니다. 어, 탄지는 지금 일 년 정도 됐는데 한 오천 킬로미터 정도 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로드마스터, 한국에 있는 로드마스터 영상이 많이 올라와 있지 않는 것 같아서 제 오토바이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처음으로 제대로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이것저것 달았는데, 어, 일단 한국에 저는 green and 크림색, 그래서 치프 빈티지에는 많이 나와 있는데 로드마스터에는 거의 제가 아직까지 보지를 못했는데, 혹시나 저와 같은 색상을 타고 계시면 글을 좀 남겨주시면 좋겠네요. 자, 보시면 인치는 백십일 인치, 천팔백 씨씨 조금 넘습니다. 현재로서는, 어, 오천만 원이 넘어가는 차량입니다. 순수한 차량 가격만 오천구십만 원, 투톤이죠. 어, 단톤으로 되어 있는 것은 사천구백만 원대인데, 어, 두 가지 색으로 나와 있는 현재 모델은 한 백 얼마 더 비싸죠. 그래서 오천구십만 원이고, 이것저것 튜닝 뭐 이렇게 포함을 하면 그보다 훨씬 더 상회하는 금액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가장 먼저 좀 튜닝을 한 것은, 어, 흡기 오픈 필터, 지금 색상이 좀 잘 나오진 않는데, 어, 알엘엔스에서 나온 오픈 흡기 필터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인디안 쪽에는 좀 생소하게 한국에서는 달고 있는데, 아직까지 제 주위에도 이 오픈 필터 알엘엔스 구십 도 꺾인 에어 시스템을 아직까지 제가 제대로 보지는 못한 것 같고요. 제가 직접 한번 달아봤습니다. 그리고 뭐 이것저것 손잡이에도 뭐 이런 가죽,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기판에도 제 나름대로 이렇게 한번 꾸며봤습니다. 자, 보시면, 자, 둘러볼까요?
그래서 지금 한 오천 킬로미터 정도 탔는데, 제가 원래 알원 차를 탔었거든요. 근데, 어, 타는 맛이 완전히 달라요. 처음에는 일단 무게 때문에, 어, 지금 이게 건조 중량이 사백, 어, 십 몇 킬로인가 이십 몇 킬로인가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인 무게는 훨씬 더 나갈 것이라고 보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이렇게 한번 디자인을 꾸며봤습니다. 그래서 남이 보면 조잡스러워 보일 수도 있지만 어차피 관계없잖아요. 제 오토바이 뭐 제가 마음대로 꾸미면서, 어, 저만의 만족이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그래서 큰 돈 들이지 않고 저만의 오토바이를 한번 꾸며보려고 애를 썼습니다. 자, 공간이 조금 좁은 관계로 제가 앵글 샷을 제대로 잡지를 못하고 있는데, 특히 오토바이를 타면서 제가 제일 좀 힘들어했던 것은 이 엔진 쪽에 열, 열이죠. 뭐 아메리칸 스타일은 원래 다 열이 있다 하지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많이 뜨겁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오천만 원 넘는 이런 금액에 오토바이를 타면서 허벅지나 이 종아리 쪽에 이렇게 열기를 갖고 탄다는 게 조금 많이 낯설더라고요. 물론 제가, 어, 저기에 보시는 알원 차를 탔지만 수냉식이죠. 하지만 현재 타고 있는 이 모델은 순수하게 공랭식 스타일이다 보니까 실질적인 열기는 많이 뜨거운 느낌입니다. 뭐 할리에 비해서는 열기가 적다라고 그러는데, 제 입장에서 이런 알원을 타다가 수냉식 알원을 타다가 이런 공랭식을 타니까, 음, 무게는 뭐 금방 적응이 되는데 이 열기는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열차단 커버를 한번 해봤어요. 자, 보시면 안쪽에는 방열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실질적으로 허벅지에 들어오는 열기를 뭐 많이 줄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신호대기나 이럴 때도 크게 이제는 두렵지가 않고요. 그 다음에 자, 보시면 이렇게, 어, 새들백에는 제가 스카프, 스카프를 한번 이렇게 달아봤어요. 자, 뒤로 가서 조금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달아봤습니다. 각도가 조금 안 나오지만 보시면 뭐 크게 들이지 않고 저만의 그 인디안 느낌을 내기 위해서 한번 달아봤습니다. 그리고 배기 같은 경우에는 어, 인디안 자체에서 나오는 머플러입니다. 스테이지 그 원이죠. 스테이지 원. 어, 당연히 구변을 했어요. 뭐 보통 구변을 하지 않고 환경검사 전까지 사제, 그렇지, 사제, 사제 머플러를 다시다가 어, 실제로 검사라고 할 때 이제 순정을 달고 검사를 받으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신경 쓰기 싫어서 처음부터 구조 변경을 했고요. 그래서 뭐 지금 뭐 집에 또 저는 주택인데 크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부담감 없이 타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그래서 저는 한 번씩 혼자서 타고 다닐 때는 뒤에 트렁크죠. 트렁크를 떼고 탑니다. 떼고 타니까 상당히 매력이 달라요. 그래서 달았을 때는 뒤쪽에 무게 중심이 좀 쏠리니까 요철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지나갈 때에는 좀 부드럽게 뒤에서 꾹 눌러주는 느낌이죠. 근데 이걸 트렁크를 떼고 탔을 때에는 어, 좀 가볍다는 느낌? 아무래도 이 새들백이 삼, 사십 킬로그램 이상 되다 보니까 뒤쪽에서 눌러주는 게 없다 보면 좀 가볍게 치고 나가는 맛이 있더라고요. 자, 그리고 보통 흡기를 물어보시는데 뭐 성능이 좋아졌느냐, 뭐 토크가 좋으냐, 뭐 마력이 좋아졌는가 물어보시는데, 음, 솔직히 말해서 제 입장에서는 조금 가벼운 느낌은 있어요. 이렇게 당겼을 때 조금 치고 나는 맛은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아, 모르겠어요. 객관적으로 제가 비교를 안 해봐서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사실은 제가 이 부분은 조금 기존의 그 흡기 필터는 인디안은 이게 바가지 모양이죠. 그래서 제 입장에서 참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어서 인터넷을 뒤지다가 이런 오픈 필터, 뭐 좀 꿈에 그리던 오픈 필터 형태입니다. 달아보니까 상당히 괜찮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은 요 정도로, 어, 앞으로 제가 타고 다니거나 그 다음에 조금씩 꾸며가는 부분이 있거나 또 이 오토바이만의 어떤 매력이 느껴질 때 한번 제가 영상을 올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는 좀 어설프지만 어, 제가 실질적으로 타고 다니면서 배운 어떤 느낌, 기분, 또 투어링을 다니면서 만나게 되는 사람들, 또 이것저것 정보들을 한번 올려서 여러분들과 정보를 공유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첫 출발인 것만큼 좀 어설프지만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구독을 좀 눌러주시면 어, 이 아메리칸 스타일의 바이크에 관심이 있으신 분, 꼭 할리냐 인디언이냐 뭐 스포츠 바이크냐 이런 걸 떠나서 떠나서 어, 관심이 있으신 분들한테 어떤 정보가 될 수 있는 부분, 처음 이런 바이크를 갖고 싶을 때 어떤 이런 부분은 조언이 필요하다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가르쳐 드리고 싶어서 제가 처음으로 유튜브에다가 한번 올려보니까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어설프지만 구독을 눌러주셔야 앞으로 제 오토바이를 좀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